안녕하세요, 리틀약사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마그네슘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준비했는데, 산화마그네슘이 어떻고 흡수율이 어떻고 생체이용률이 어떻고 이런 얘기들이 되게 많잖아요. 정말 산화마그네슘은 쓰레기인가? 이런 거, 이런 얘기 한번 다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그네슘은 크게 유기염과 무기염으로 나눌 수 있고요. 또다시 수용성이냐 불용성이냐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수용성 염들이 당연히 물에 잘 해리가 되고 하니까 흡수도 좀 더 잘 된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고요. 반면에 이제 불용성 무기염들은 위산이 분비가 잘 돼야 잘 해리가 되고 그래야 또 흡수가 되는 거니까 이제 그런 또 얘기들이 나오는 겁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이 산화마그네슘 형태겠죠. 산화마그네슘은 건강보조식품으로도 또 의약품으로도 가장 많이 사용되는 마그네슘 염 중에 하나입니다. 마그네슘의 종류에 따라 실제 그 안에 있는 함량은 보시는 것처럼 모두 다 다릅니다. 뭐 십 퍼센트짜리, 육 퍼센트짜리 쭉 보이시죠? 산화마그네슘은 그나마 마그네슘 함량이 약 육십 퍼센트 정도가 되기 때문에 한 캡슐 안에 다른 유기염 마그네슘보다 더 많은 마그네슘을 담을 수 있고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많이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물에 잘 용해되지도 않고 생체 이용률도 굉장히 낮은 거기 때문에 하급 마그네슘, 쓰레기 마그네슘 뭐 이런 취급을 받기도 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 논문을 보게 되면서 또 생각해 볼 문제들이 또 생기게 되었습니다. 일단 이천십이 년도 논문입니다. 산화마그네슘 엠지오 형태죠. 이 오백이십 밀리리터와 구연산 마그네슘 약 삼백 밀리리터를 각각 섭취한 후에 마그네슘의 수치 변화를 본 겁니다. 예상과는 달리 세포 내 마그네슘 농도는 산화마그네슘 형태로 먹었을 때가 오히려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유인 즉 산화마그네슘 속 마그네슘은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실제 마그네슘이 삼백 밀리리터 정도고, 구연산 마그네슘은 약 십육 퍼센트 정도 함유되어 있으니까 실제 마그네슘은 오십 밀리리터 정도가 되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함량 차이가 굉장히 컸던 거죠. 같은 함량의 마그네슘 삼백 밀리리터를 구연산 마그네슘을 먹으려면 약 한 여섯 배 정도를 더 먹어야 되니 이것도 참 어려운 문제인 겁니다. 어쨌든 첨단 무기를 아무리 갖춰도 인해 전술에 또 당할 수도 없겠구나, 이런 또 생각이 들었습니다. 생체 이용률에 대한 부분도 보면 뭐 논문마다 약간씩 다르긴 한데요. 다음 논문은 마우스 실험을 한 겁니다. 흡수나 생체 이용률 면에서도 다른 것들과 사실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라고 보이진 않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서는 글루콘산 마그네슘 형태가 가장 좋은데, 글루콘산 마그네슘은 마그네슘 함량이 약 육 퍼센트 정도뿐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알약도 굉장히 많이 먹어야 되고 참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은 최근 논문이 이천십팔 년 논문인데요.
여기에서도 조금 다른 결과들이 또 나옵니다. 우리 몸에 분포한 마그네슘 수치들의 이 결과들인데요. 시간에 따른 혈액 내 수치는 마그네슘 malate염이 가장 좋았고요. 산화마그네슘은 또 가장 낮았습니다. 그런데 적혈구, 그러니까 세포 내에서 마그네슘염에 따른 농도를 한번 보니 산화마그네슘 형태도 굉장히 또 높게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 수치가 말하는 거는 마그네슘이 혈액 내에 높다고 해서 사실 그게 다 조직 내로 가서 사용한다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조직 내로 또 써서 들어가서 사용하는 거는 또 다른 문제라는 거죠. 또한 이 뇌에서 어떤 게 가장 또 높게 분포되는지 실험을 봤는데 마그네슘 아세틸 타우레이트염, 요게 가장 높았습니다. 외국에는 이제 타우린염을 붙인 마그네슘 타우린염들이 있는데 여기서 실험한 거는 사실 아세틸기가 붙어 있어요. 아세틸기가 붙으면 아무래도 비비비 통과가 더 잘 되는 거라 어, 그런 효과가 나타난 것 같고요. 시중에 해외 직구로 파는 거는 어, 아세틸염이 붙지 않은 그냥 마그네슘 타우레이트 이런 제품이기 때문에 이것도 다른 형태입니다. 또한 이 근육 내에 어떤 마그네슘이 가장 높았을까에 대한 결과인데 마그네슘 malate염이 높게 나옵니다. 사실 대조군이랑 얼마나 큰 차이인지는 좀 생각해 볼 문제이긴 하지만요. 제가 찾아보니까 자료마다 실험 설계가 어떻게 됐느냐 뭐 이런 거에 따라 생체 이용률도 조금씩 다 다르고요. 흡수율도 모두 다 다르게 나타납니다. 뭐 논문에 chelate에 관련된 회사들은 뭐 chelate의 위주로 막 나오고, 또 어떤 거는 또 glycinate면 glycinate 위주로 나오고 약간 이런 면들이 다 있더라고요. 뭐 생각해보면 이게 조직 내에서 생체 이용률이 어떻고 흡수율이 어떻고 하는 것들은 사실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게 뭐 혈액이든 조직이든 이런 항상성을 굉장히 유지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얼마나 흡수되고 조직 내로 가서 어느 정도 쓰이고 신장으로 배설되는지 이걸 측정한다는 게 사실 실험 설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또 달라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백 퍼센트 이게 맞는 실험이고 맞는 결과이다 라고 말할 수도 사실은 어렵습니다. 결론적으로 어쨌든 뭐 이 지금까지 본 걸 봤을 때 산화마그네슘이 과연 쓰레기냐? 저는 아니다입니다. 그동안 의약품으로 눈떨림 등에 사용했던 제제들 거의 다 산화마그네슘 형태였습니다. 뭐 유명했던 유한의 세투 연질캅셀, 종근당의 젠빅, 전부 다 마그네슘이 산화마그네슘 형태거든요. 눈떨림에 분명히 임상효과가 있고 효과도 어, 많은 분들이 보고 있고요. 무조건 산화마그네슘은 효과가 없고 저질 마그네슘이다, 이렇게 단정짓는 거는 무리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다른 마그네슘염보다 이게 좋다라고 말하는 건 아닙니다. 같은 양을 먹을 수 있을 때는 당연히 유기염들이나 또 좀 더 흡수가 좋다고 알려진 것들을 먹으면 좋겠죠. 마그네슘 형태에 따라 실제 마그네슘의 함량이 다르다고 제가 설명드렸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주로 쓰는 유기염은 글루콘산 마그네슘과 젖산 마그네슘 형태입니다. 다른 뭐 glycinate도 있고 좋은 거 뭐 chelate도 있고 한데 왜 안 쓰냐? 우리나라 사람들이 바보냐? 그렇진 않습니다. 이게 건식공정에 등록이 되어 있는 것만 쓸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식약처에서 빨리 움직여줘서 이런 것들을 바로 등재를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안 해주니까 쓰고 싶어도 못 쓰는 겁니다. 아, 마그네슘 gluconate염은 이 수용성이면서 생체이용률이 높아서 좋은 거는 저도 알겠는데 백 밀리리터당 약 육 밀리리터 정도가 함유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내가 마그네슘으로서 한 삼백 밀리리터를 써야 한다. 그럴 때 gluconate염으로 먹으면 오메가쓰리 크기 정도로 알약을 거의 열 알 이상? 뭐 이 정도 먹어야 되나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불가능하겠죠. 여기에 뭐 칼슘제랑 다른 미네랄 복합제로 같이 마그네슘이랑 먹겠다 하면 알약 크기가 어마무시하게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자신의 필요량과 상황에 따라서 제품의 선별을 잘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용량이 많이 필요하면 산화마그네슘을 쓰거나 여기에 유기염 제제를 같이 섞인 제제를 쓰셔도 좋고요. 근데 굳이 뭐 용량을 내가 마그네슘을 많이 필요 없다 이렇게 하시면 유기염으로 가셔도 알약수가 많아지거나 알약이 커지더라도 훨씬 더 좋겠죠. 마그네슘 염마다 분명히 장단점들이 있고 상황에 따라 또 달리 써야 한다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어, 뇌 비비비 통과가 잘 된다고 했던 아세틸 타우레이트염의 마그네슘은 사실 찾기가 되게 어려웠고요. 뇌 쪽에 좀 많이 쓰이는 이 마그네슘 형태는 바로 트레온 마그네슘, 마그네슘 트레오네이트 이런 형태였습니다. 동물 연구에서 이 혈행의 비비비 뇌장벽이죠. 이걸 넘는 유일한 형태라고 말하고도 있고요. 그래서 뇌에 도움이 되는 마그네슘 형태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이제 외국에서만 쓸 수 있습니다. 쥐 실험에서도 보면 이 미로 탐색 실험을 해서 대조군보다 기억력을 향상시켰다 이렇게 또 나와 있습니다. 또 이에이 마그네슘 형태는 또 알츠하이머에 대한 신경보호 효과가 있다 뭐 이런 부분도 좀 알려져 있고요. 제가 왜 마그네슘 효능편에 마그네슘이 두뇌에 끼치는 영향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치매나 에이디에이치디, 뭐 우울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 해드렸죠. 그 편, 그 편 좀 참고해 보세요. 우리나라에 아직 건식, 건강기능식품 공전에 없어서 쓸 수 없는 형태이지만 쓰고 싶어도 못 써요. 만들고 싶어도 내가 못 만들고. 어쨌든 외국은 가장 널리 쓰이는 형태가 바로 마그네슘 글리시네이트입니다. 마그네슘 자체 함유가 약 이십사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니까 천 밀리리터당 약 이백사십 밀리리터 정도면 그냥 쓸만한 알약 크기에 쓸만한 녀석이지 않을까 어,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밖에도 피로회복에 좋은 어, 아스파테이트산 마그네슘과 세포에너지 사이클에서 에이티피 생성을 증진시키는 이 말산과 결합한 말산 마그네슘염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건 다 우리나라에서 못 써서 해외 직구 하셔야 된다는 안타까운 현실. 사실 킬레이트 마그네슘도 있는데요. 이거 간단히 잠깐 설명드리면 일반 마그네슘들은 장관 내에서도 해리되어도 주변의 이제 상황이 어떠냐에 따라 흡수 변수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마그네슘을 chelate 시킴으로써 성분을 좀 안정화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아미노산과 chelate 되어 있으니까 흡수가 이온 통로가 아닌 펩타이드 통로를 통해서 흡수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미네랄들과도 경쟁할 수 없으니까 뭐 흡수율이 좋다 이런 얘기들이 합니다. 그렇지만 이 chelate 제제도 어쨌든 함량적인 부분이 약점이 있으니까 알수라든지 잘 따져보시고 결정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요점은 마그네슘 염마다 다 장단점들이 있으니까 자기가 필요한 양과 상황에 맞춰 복용하시라는 얘기였고, 특이한 트레오네이트 마그네슘염에 대해서도 잠깐 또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혹시 상담하고 싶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희 네이버 블로그에서 어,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답글 달아드리니까 네이버 블로그에서 꼭 문의 주세요.